일단 제가 또 종목을 살펴봐야겠는데요.
네.
제가 종목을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싶고 뭐 급등 패턴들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뭐 시간의 구애가 있다 보니까 많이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좀 아쉽네요. 그래서 일단 보시면요. 오늘 종목은 산성 LNS입니다. 일단 산성 LNS는 일단 골판지나 좀 제지 사업을 좀 하고 있는 업체인데요. 근데 이 업체가 줄기세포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. 왜 그런가 봤더니 이제 자회사가, 계열사가 이제 줄기세포 관련 그런 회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줄기세포 관련 그런 이제 섹터들로 좀 구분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고요. 최근에 바이오 관련 종목들의 그런 테마 순환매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. 하루는 바이오 올랐다면 하루는 사물이 오르고, 하루는 또 사물이 올랐다면 하루는 남북 경협주가 오르고, 이렇게 돌아가면서 로테이션으로 좀 이제 10% 이상 급등 수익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이 종목을 한번 공략을 해보신다면요, 충분히 그런 이제 테마 순환매에 좀 동참할 수 있을 것이다, 이렇게 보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 차트로 보면서 일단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일단 산성 LNS 같은 경우에는 뭐 고점이라고 하면 고점일 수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, 항상 투자의 맥점이라 한다면요, 손절가를 짧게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, 뭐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아무리 고점이라고 하더라도 손절가를 이제 길게밖에 잡을 수 없는 구간이라 한다면요, 맥점이 아니고요. 그리고 아무리 저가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손절가를 길게 잡을 수 있는 구간이라 한다면 그런 부분은 맥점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일단 이번 종목은 아무리 고가인데요. 고가인 종목인데 손절가를 짧게 잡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좀 들고 나왔다, 이런 말씀 드리겠고, 최근에 실적들도 굉장히 좀 대박이 나오고 있죠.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100% 이상 뭐 증가가 좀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뭐 약 한 12배 정도 뭐 급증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거든요. 그럼 그 전에 얼마나 돈을 벌지 못하였던 그런 회사였나, 이런 논점들도 있지만 이제서야 뭐 정상 기업이 좀 되고 있다, 뭐 이런 부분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외국인의 수급들이 좀 들어오고 있죠. 그리고 이평선이 수렴되었다가 이제 이평선 수렴을 돌파하면 그 이평선이 다시 펼쳐진다는 것은 어느 누구나 이제 초보들도 전부 다 아는 사실들. 그래서 그런 점들을 봤을 때 지금 산성 LNS 같은 경우에는 모든 단기 이평선들이 뭉쳐있는 그런 구간대를 돌파하고 있는 모습들이 나오죠. 자, 그래서 좀 3박자가 이루어져 있습니다. 첫 번째 실적, 두 번째 수급, 세 번째 차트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다 있기 때문에 일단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 자, 그래서 손절가는 일단 손절가는 22,000원 정도 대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왜 그러냐면 일단 상승 이후에 횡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무리 이평선 돌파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하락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이 구간 때문에 이탈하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들을 충분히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상승을 한번 해본다면 이번에 이평선들이 수렴돼 있기 때문에 한번 쫙 펼쳐진다면 한 3만원대까지는 충분히 가능해 보이거든요. 자, 그래서 손절가는 22,000원대 정도 잡아보시고요. 목표가는 3만원대 정도 잡아보시면 손절가는 짧게, 수익 구간은 큰 이제 고가 종목으로 맥점을 잡아보실 수 있는 그런 최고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산성 엘엔에스 살펴봤습니다. 제재 관련 업체인데요. 자회사가 또 줄기세포 관련 사업에 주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체크를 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실적 부분도 긍정적이고요. 외국인 매수세도 최근에 유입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차트상으로 이평선들이 수렴을 하면서 돌파하고 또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라고 정리했습니다. 목표가는 3만 원, 손절선은 짧게 잡아주셨고요. 22,000원 확실히 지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